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샘물의 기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돌보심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아멘. 우리를 주의 교회로 부르시고 세우신 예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주의 아름다우신 이름을 높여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드리는 예배마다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기도에 풍성히 응답해 주옵소서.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가족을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영적인 질서가 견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들의 영적 권위를 세워주셔서 가족들의 필요를 살피며 섬기는 따뜻한 가장이 되게 하옵소서. 어머니들이 현숙한 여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며 경건한 부모를 통해 자녀들이 하나님의 복을 이어받게 하옵소서. 목장 모임을 통해 가정들이 영적인 가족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며 섬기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시키고 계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여름에 진행되는 주일학교 사역들을 통해 자녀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학업과 진로, 결혼과 취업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아멘. 온 세계를 보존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사회와 문화, 정치와 경제 모든 영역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백신이 원활히 공급되어 집단 면역을 이루게 하시고 사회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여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모든 샘물 성도들의 형편을 돌보아 주시고 동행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40장 13절에서 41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랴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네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상황은 어제 우리가 함께 살폈던 것처럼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지 그 유다에 조금씩 회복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던 때였습니다. 다시 백성들이 모이고 또 재건을 위해 힘을 합치는 그런 희망이 보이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런 조금씩 보이던 그 희망의 그 깃대가 허무하게 꺾이고 이전보다 더 최악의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바벨론의 많은 백성이 잡혀간 후 이 바벨론은 남은 유다의 사람들을 위해 그다랴라는 사람을 총독으로 세우게 됩니다. 이 사람이 총독으로 세워지게 되자 바벨론을 피해 흩어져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여기저기서 이 황폐한 이 땅으로 모여들게 되죠. 그다랴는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백성들에게 이 바벨론을 섬기는 것이 우리가 함께 잘 사는 살 길이라고 했고, 그렇게 무너진 일상과 또 그 경제의 회복에 대해서 중점을 두는 정책을 펴게 됩니다. 그러자 다시 활기가 이렇게 되살아났고 아마 멀리 보이는 그 예루살렘을 보면서 언젠가 다시 이스라엘의 회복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 희망도 없어 보였던 땅에 이제 한 줄기의 빛이 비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다랴 총독에게 요하난이라는 충신과 여러 지휘관들과 부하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찾아왔다는 것은 중요한 일이라는 거겠죠. 그들이 가지고 온 소식은 별로 좋지 못한 소식이었는데요. 그달의 총독의 암살 시도에 관한 소식이었습니다. 총독님, 이스마엘이 총독님을 암살하려고 하는 첩보를 입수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여러 지휘관들이 왔고 또 부하들이 이렇게 같이 와서 이 암살 시도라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심각한 문제인데요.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면 듣는 척이라도 해야 될 텐데, 그런데 그달에는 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냥 믿기지 않는다 이런 의미보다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가 원어로 볼 때 조금 더 정확합니다. 그러자 군대 장관인 요하난이 나중에 또 이 그다랴 총독을 찾아가게 되죠. 이번에는 아무도 모르게 비밀리에 찾아가서 비밀리에 말합니다. 다른 사람이 모르게 제가 가서 총독님을 암살하려고 하는 그 그다랴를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그래야 유다의 남은 자들이 온전할 수 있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다랴는 이 간곡한 이 요하난의 말에도 듣지 않고 오히려 이스마엘의 편을 들어주게 되죠. 두 번이나 찾아가서 소식을 알려주고 간청을 했는데도 이 그다랴는 듣지 않았고 결국에 이스마엘의 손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유다에 살던 사람들이 다시 흩어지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그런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할 때 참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게 뭔가? 마치 바위 틈에서 힘들게 힘들게 자라서 이제 겨우 꽃을 피우려고 하는데 발에 짓밟혀지고 또 짓이겨지는 마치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참 허무하고 허망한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을 이들에게 주셨으며 또 왜 우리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실까요? 희망도 빛도 없는 완전한 절망감을 주시려고 그랬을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이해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무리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차라리 그다랴가 잘못이라도 했으면 모르겠는데 별로 잘못한 것도 없어 보입니다. 찾으라면은 충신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고 신중하지 못한 태도였을 뿐입니다. 이런 작은 실수 같은 그런 잘못 하나가 이렇게 온 공동체를 뒤흔들 만한 그런 사유가 되는가. 이스마엘이 그 암살했던 이스마엘이 그 어떤 타당한 이유를 가지고 암살을 했다 해도 지금 상황 자체를 이해하는 데는 아마 부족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 실제로 이스마엘이 그다랴를 왜 암살했는지 그 이유가 명확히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암몬 왕 바알리스의 청부지시이기는 했지만 그다랴 총독이 친바벨론이기 때문인지 아니면 다윗 왕가의 재건을 위한 것인지 명확한 것은 아니지만 분명한 것은 결국 이로 인해 그 작은 씨앗처럼 그렇게 자라고 있었던 그 작은 희망이 꺼져버렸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이 이스마엘을 두둔했는데 결국 그로 인해서 공동체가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공동체를 세우는 일이 참 쉽지 않다라는 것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상황을 주셨을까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 교회에서 순교하신 분들이 떠올랐습니다. 참 그때 그 당시에 많은 분들이 아마 질문하셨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 이런 일을 주십니까? 아마 당시에도 여러분들이 이에 대한 질문을 하시고 또 나름의 또 답을 얻으셨을지 않을까 그렇게 짐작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 지금 유다를 이 상황으로 내모셨을까? 왜 하나님은 또 순교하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이런 상황으로 내모셨을까? 우리는 살면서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질문으로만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오늘 본문과 같은 일들이 성경에서도 또 그동안의 교회의 역사 가운데서도 일어났고 또 지금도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거든요. 왜? 왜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나 결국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 다 지나고 나서야 뒤 훗날에 아 하고 이해하는 그런 하나님의 방법과 일하심입니다. 혹 결국 끝까지 이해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왜라는 질문을 내려놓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순응이고 그것이 순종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과정에 왜라는 질문이 때론 필요하지만 그보다도 이런 믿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왜라는 질문이 들어간 믿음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 이것이 우리에게 더욱 필요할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 이야기 아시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맹렬히 타오르는 풀무불에 들어갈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다니엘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 풀무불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능히 구해 주실 것을 믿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섬길 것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 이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유다의 상황이 암울하고 더 이상 희망도 빛도 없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은 사실은 이미 그분의 역사를 펼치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에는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고 바벨론의 포로가 된 사람들 사이에서는 에스겔을 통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또 바벨론 왕궁에서는 다니엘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셨습니다. 즉, 왜 그다랴가 죽고 유다의 희망이 사라지게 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일들을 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시 백성들에게 필요했던 믿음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다랴를 통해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재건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다랴를 통해 다시 재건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습니다. 이런 믿음이 이들에게 필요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기도해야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냥 하나님 알아서 하십시오 라고 해놓고 기도하지 않으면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다윗이 불법으로 밧세바의 아내를 취하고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아이가 곧 죽게 된다고 하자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로 매달렸지만 결국 죽게 되었는데, 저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이 담긴 기도였다고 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구하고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그 구하는 것이 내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다르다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 이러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한한 우리의 그릇으로 하나님의 거대하고 방대한 뜻을 담아낼 수 없음을 인정하고 그 어떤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더욱더 믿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때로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주어져도 왜라고 질문하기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더욱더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코로나가 또 계속해서 심각한데요. 하나님 이 나라 이 세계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코로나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 여름 행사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